아, 오늘도 열심히. 아니, 토끼공주님 이러시는 게 어딨어요. 아, 몰라 몰라. 저분은 누구시고 무슨 일이지? 제가 저희 길드 가입해달라고 10번 넘게 찾아갔는데 그 이상한 길드는 뭐예요? 아, 이상한 길드가 아니라 희귀한 이름을 가진 뉴비! 아, 뭔가 끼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. 저분은 누구? 우리 길마! 에? 저 사람이? <laughs> 안녕하세요. 지금 그 길드 인원수가 어떻게 됩니까? 지금 저랑 토끼공주님만 있는데요. 길드 랭킹은요? 지금 98만 4714위요. 토끼공주님! 아, 깜짝이야. 랭커 길드면 제가 인정하려 했는데 이게 뭐예요? 아니, 나 랭킹 같은 거 관심 없다니까. 알겠습니다. 진짜 너무하시네요. 저분은 누구예요? 전투력 순위 9위에 있는 히든 직업 유저야. 랭킹 9위요? 대단하시네. 내가 본 녀석 중에 제일 운이 좋아. 와, 나랑 정반대네. 아, 근데 두 분 무슨 얘기하고 계셨어요? 아니, 자꾸 자기 길드 들어오라 해서 거절했는데 자꾸 제안해서. 와, 저런 분이 만든 길드면 어마어마하실 텐데 그걸 거절하고 왜 이런 이상한 길드에. 우리 길드가 어때서 그래? 아, 죄송합니다. 뉴비 만렙 찍으면 우리 같은 길드니까 레이드 같이 돌자. 좋아요. 기대된다. 그럼 얼른 열렙하고 다음에 봐. 좋아, 열심히 레벨업하러 가자.